자, 그럼 이제 반복적분이라는 것을 알아볼 텐데요. 좀 전까지는 저희가 이중적분을 급수로 정의를 했고, 그 급수를 매번 계산해서 이중적분 값을 구하진 않는다라고 제가 잠깐 힌트는 드렸었죠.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쉽게 이중적분을 구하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복적분으로 구합니다. 그리고 반복적분으로 왜 이중적분을 반복적분으로 할 수 있냐라는 것은 요 다음에 나오는 푸비니 정리라는 게 있거든요. 그 푸비니가 이미 증명을 해놔서 저희는 이 반복적분 하는 반복적분 테크닉으로 이중적분 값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반복적분을 어떻게 계산하냐가 이제 실제 관건인데, 자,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반복적분의 개념이나 방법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우선 요 그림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윗면, 여기 윗면에 있는 곡면이 g는 fx, y라고 표현된 곡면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 윗면. 자, 그때 x를 하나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 X를 하나. 여기서 아예 fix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X를 하나 fix를 하고 그 x에 대해서 이렇게 칼로 요 방향으로 싹둑 자른 단면 하나를 선택을 해보고 그것을 AX라고 하겠습니다. 단면의 넓이. 그러면 단면의 넓이라는 게 뭐냐라는 것은 이 x를 x0라고 생각해 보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 곡선을 따라가는 함수값들은 어쨌건 요 곡면 위에 있으니까 곡면 위에 있고 x0라는 것을 넣었고 y에 따라서 이 y에 따라서 바뀌는 함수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곡면은 빨간색으로 좀 표현해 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곡면의 방정식은 g는 f x 대신에 0, x0를 넣고 y라는 일종의 일변수 함수가 됐죠. 독립변수 y의 종속변수 g가 되는 일변수 함수로 바뀌었고, 따라서 곡선이 되었네요. 그죠? 곡선. 그래서 이 곡선을 적분을 하면 a of x라는 이 면적이 나오겠죠. 그죠? 적분을 하는데 무엇에 대해서 적분을 하냐? y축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되겠죠. 그죠? Dy.
자, 되셨나요? 자, 그리고 이 면적을 A of X라는 요 칼로 싹둑 자른 요 단면적을 다 더하려고 합니다. X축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단면적을 제일 뒤편에 있는 요 단면적부터 시작해서 요 맨 앞에 보이는 단면적까지 뒤에서부터 앞까지 전부 면적을 싹 더하면 이 입체도형의 부피가 나오겠죠. 그 개념이 반복적분입니다. 그러니까 요 하나의 단면적을 또 여기 하나의 요 단면적을 x 적분 x 적분 변수 x에 대해서 다시 적분을 해버리면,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단면적을 다 모으겠다. 요 단면적을 x에 대해서 여기 바로 ax, a of x였죠. 단면적을 다 모으겠다. 그러면 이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중적분이 되고, 자, f의 dy dx가 되겠죠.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 dy dx는 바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만큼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자, x는 a에서 b까지, 그죠? 지금 y는 c에서 d까지라고 해보면, 일단 아까 여기 a of x라는 것을 구할 때 x를 고정을 하고 y를 c에서 d까지 적분한 게 요 면적이었죠. 그죠? 그러니까 c에서 d까지 적분한 거. 그러니까 그것을 x에 대해서 a에서 b까지, d까지 다시 적분하면 그게 바로 이 입체도형의 부피가 되겠다. 그러면 이 입체도형의 부피는 그 영역 아래서 이중적분이 되겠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봐도 되고, 사실은 이 지금은 아까 이 단면적을 칼로 싹둑 자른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요만큼을 이렇게 자른 단면을 요 뒤에 x, 나중에 x 입장에서 뒤에 단면부터 앞에 단면까지 싹 더하는, 적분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사실은 뭐 이렇게 요런 방향으로 잘라서 y축 기준으로 이런 방향으로 먼저 단면을 자른 다음에 이 단면의 면적을 적분하고 그것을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단면을 싹 적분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dy, y에 대해서 먼저 적분한 다음에 나중에 x를 적분하나, x에 대해서 적분해서 그 단면을 싹둑 잘라서 적분한 다음에 나중에 그걸 y에 대해서 싹 단면을 다 모으나, 사실 부피는 마찬가지죠. 그죠? 그러니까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자, 이게 반복 적분이고요. 자, 그래서 한번 반복 적분을 실제로 계산하는 걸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4번. 예제 4번의 1번 다음 반복 적분을 계산해봐라. 반복 적분은 주의하실 게 요렇게 요 적분을 다 계산하고 나중에 x에 대해서 그것을 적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0에서 지금 0에서 3까지, 이 밖에 0에서 3까지죠. 좀 흐릿한데 요 안에 적분을 먼저 하면 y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됩니다. 그죠? 정적분이죠. Y에 대해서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 y제곱 1, 2 dx 이렇게 됩니다. 사실 여기 안에서는 아까 제가 위에서 설명을 드릴 때 반복 적분이란 거는 x를 상수로 고정시켜 놓고 면적을 구한다, 그런 개념이었죠. 그죠? 그러니까 x를 여기는 상수가 돼버렸고 상수가 돼버렸고 y에 대해 적분하면 이때 x는 상수로 취급을 하면 됩니다. 고정됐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도 y에 대해서 적분을 할 때 x를 상수 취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편미분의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죠. 편미분의 반대. X를 상수 취급하고 y에 대해서 역도함수를 구했습니다. 그게 요 괄호 안에 요만큼이고요. 그에 대해서 y의 아래끝과 윗끝을 대입하면 되겠죠. 자, 0에서 3까지 y의 윗끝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 2분의 x제곱에 y의 윗끝 2제곱 빼기 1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러면 2분의 3이라는 요 상수는 밖으로 나오고 x제곱 변수만 이렇게 있으면, 자, 2분의 3에 3분, 이번엔 x에 대해서 역도함수를 구하고 자, 너 미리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 2분의 1에 3의 세제곱이니까 27 해서 2분의 27이 이 반복적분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같은 사실 x제곱 y인데 x에 대해서 먼저 적분을 하고 나중에 y에 대해서 적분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순서를 한번 바꿔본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마찬가지 개념으로 x에 대해서 적분을 한다는 것은 y를 상수 취급하겠다. 자, y를 상수 취급하겠다. Y를 상수 취급하고 이걸 적분하면 3분의 1 x 세제곱 y입니다. Y를 상수 취급했죠. 그리고 x 적분 변수 x가 0에서 3까지고 dy입니다. 이 0에서 3은 x는 3, x는 0을 집어넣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1에서 2까지, 1에서 2까지고 이 x는 3이니까 3분의 y는 상수 취급, 3분의 y는 상수 취급, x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27 이렇게 되겠죠. Dy 그러면 9가 되고 9를 밖으로 빼봅니다. 그러면 이거는 2분의 9의 y제곱에 1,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분의 9에 윗끝을 넣으면 4, 1 이렇게 되고 2분의 요만큼이 요만큼이 3이니까 3, 9, 27 해서 요 결과가 요 결과랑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복적분은 x에 대해서 먼저 적분하건 y에 대해서 먼저 적분하건 순서 바뀌어도 상관은 없다라는 것이 반복적분의 특징이죠. 그게 이제 반복적분의 특징은 왜 그런지는 위에서 반복적분의 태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를 고정시키고 하겠다, 아니면 y를 고정시키고 하겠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가 나왔기 때문에 무엇을 먼저 상수를 고정하든 상관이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푸비니 정리라는 것이 있는데, 자, 푸비니 정리 여기서 증명을 할 건 아니고요. 이 정리의 의미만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의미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f라는 이변수 함수가 있는데 직사각형 R 영역, 그러니까 x는 a에서 b까지, y는 c에서 d까지 해서 연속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요 그림 11에 나와 있듯이 x는 a에서 b까지, y는 c에서 d까지 나타낸 요 영역 R이고 요 위에서 함수 g는 요 곡면이 되겠죠. 곡면은 연속인 곡면 이 되겠습니다. 자, 그럴 때 이중적분, 이 영역 아래서 함수 f를 면적에 대해서 이중적분을 한다는 것은 우선 y에 대해서 c에서 d까지 적분을 먼저 한 다음에 그게 바로 지금 여기죠. X를 사실 고정 x0로 고정했다고 생각해 보시면, 여기를 x0라고 생각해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약간 보라색 이 면적이 바로 요 괄호 안에 있는 요 적분의 결과입니다. 그죠? 그것을 이 면적을 x 관점에서 a에서 b까지 이 칼로 싹둑 자른 이 면적을 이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다 면적을 다 모아보겠다. 그러면 부피가 나오겠죠. 그죠? 그죠? 이게 반복, 좀 전에 보셨던 반복 적분이고, 또 뭐 같은 관점으로 x에 대해서 먼저 적분한 다음에 y에 대해 나중에 적분하겠다. 같은 관점이죠. 그러니까 칼질을 이런 요 방향으로 칼질할 것이냐, 아니면 나는 요렇게 잘라서 칼질을 해서 나온 단면을 다 모을 것이냐, 뭐 그 똑같은 이제 관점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